주식하고 노는 아재 주아재. 자, 얼마 전에 했었던 마이너스 난 세 종목만 갖고 매매해라. 과연 그 결과는 두두두두둥. 아, 다 보여줘 놓고 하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제우스 칠 점 구 퍼센트까지 음, 결국은 쏙쏙이다가 상승. 자, 근데 이만 육천 원과 육십 선 여기에서 이제 조금 부담스러워 하는데 뭐 잘 버텨난다면 또 상승할, <clears throat> 상승할 수는 있지만 일단은 자, 이제 제우스는 여기서 이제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서 실현손익 칠만 이천오백육십일. 자, 그래서 계속해서 세 종목만 갖고 해라. 네, 이걸로 이제 갈 건데, 어, 오늘 보니까 금융투자애들 완전히 인버스 보면 뭐 인버스 투성이로 막 이렇게 사대고 있어. 인버스 이차전지도 사면서 인버스 뭐 어마무시하게 인버스들 막 지금 삼성 인버스 뭐 얘네 보면은 다 보면 여기저기 인버스 많이 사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오늘은 어느 정도는 음, 인버스 레버, 레버리지도 있고 금융투자애들 오늘은 좀 장이 안 좋을 것 같다. 음. 그래서 뭐 이런 날 굳이 뭐 이렇게 인버스 같이 담는 것보단, 자, 눌린 종목 중에 이제 갈 거를 쭉 봤는데 잘 아는 종목 요거 케미칼 오늘 뭐 이십오만 천오백 원까지 내려오면 thank you지. 이런 거 그냥 걸어. 자, 짜잔. 여기까지 빼지는 않을 것 같은데 다 걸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만들 세 종목은 케미칼까지. 사실 뭐, 음, 여기까지 깨지는 않아 보이긴 하는데, 음, 자, 그래서 새로운 종목 이번에는 반도체, 컨텐츠, 그리고 석유화학. 내가 보기에 근데 이거 그닥, 음. 자, 일단 얘는 포트폴리오에 넣었다는 그 의미로, 수익보다는 어쨌든 포트폴리오에 넣었다는 의미로 사실 이렇게 하락장, 하락장이고, 어, 체결 강도가 여기서는 안 보이네. 체결 강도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매수보다 매도가 많은 상태에서, 여기 체결 강도. 자, 여기 보면은 최고치에 대해서 진짜 많이 빠졌다. 이십오, 이백오십일에 대해서 사십육 퍼센트. 음, 많이 빠졌고, 뭐 퍼, 사실 많이 보진 않지만 퍼 같은 경우도 뭐 십삼 점 오 뭐 나쁘진 않고, 신용비율 뭐 높지 않고, 음. 자, 아무튼, 음. 얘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사실은 뭐 매수가 강한 날도 아니고 매도가 강한 날이라, 그래서 이걸 뭐 위에 올려치고 이러는 건 전혀 필요 없는 날인데, 포트폴리오에 넣었다는 거, 그거 하나를 어 그냥 의미상 두기 위해서 하나만 위로 올려치는 걸로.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음, 포트폴리오에 넣었다, 그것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종목이다, 방송이니까 <laughs> 세 종목이다, 자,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오늘 자 이제 케미칼 걸리면 좋은데, 이거 미체결들, 아 요거 걸리면 좋은데, 요거 음. 뭐 얘는 워낙에 뭐 이렇게 옆에 횡보하면서 이렇게 바로 빼진 않고 있어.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 고점이 낮아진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저점은 완전히 지금 다지고 있으니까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부근까지 오면은 뭐 thank you지 뭐. 음? 저 thank you. 사, 사지면 좋은데 오늘 안 사지네. 딱 이렇게 막아놓고. 음. 자, 그래서 어쨌든 케미칼 오늘 새로운 포트 하고, 제우스는 어쨌든 수익이 잘 났고, 그래서 thank you. 어, 제우스 수익 thank you. 자, 한번 봅시다. 계속해서 세 종목으로, 마이너스가 난 세 종목으로 계속해서 자산을 늘리기 미션 계속합니다. 고고싱.